사무엘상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제가 두 가지를 묵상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이고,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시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기도는 내가 원하는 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기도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응답은 하나님이 결정해 놓으신 시간이 있고 하나님이 결정해 놓으신 방법대로 내 삶 속에 열매 맺어지게 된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묵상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자가 한나입니다. 한나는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게 됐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기도의 응답을 받았고, 하나님이 그 기도의 응답으로 주신 열매를 다시 삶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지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기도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지, 나의 원함과 바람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고하고만 있는지 나의 기도의 시간을 조금 점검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나의 생각과 나의 바람은 겸손히 내려놓고 하나님이 왜 이런 기도의 시간을 허락하셨을까? 왜 나에게 이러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실까? 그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깨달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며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나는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 기도의 열매로 여호와께 구한 자 아들 사무엘을 주셨을 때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게 되었죠. 이렇게 열매 맺은 것으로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견에 좋은 대로 하라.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꾸준하게 읽었던 단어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의 삶에 하나님은 없었더라. 사사시대에는 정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시대입니다. 그 소견은 정말 자기 소견이었죠. 그런데 오늘 이십삼 절에서 남편 엘가나가 말했던 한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라 하는 것은 한나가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자기의 소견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덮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나의 소견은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 한나의 소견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었고 한나의 소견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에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기도의 응답을 하셨을 때 한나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에게도 기도의 시간은 쉬지 않고 주어질 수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 갈뫼교회에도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결코 기도하는 것으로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하는 분들의 삶을 보면 정말로 기도하고 응답하셨을 때 그렇게 삶을 살아가시는 것을 너무나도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사사시대와 지금의 이 시대가 공통점이 있다면 세상에 타락하는 백성들은 너무나도 많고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도 너무나도 많지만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기도하는 자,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받고 삶으로 열매 맺는 자는 꼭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갈뫼교회도 그렇게 기도의 자리를 귀하게 쓰임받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정말로 그 기도의 신앙을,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믿음으로 붙드시고 그리고 그 기도의 열매를 맺어 삶으로 아름답게 영광 돌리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갈뫼교회에 더 많아질 수 있기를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고 받은 것으로 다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첫 번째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마음을 주실 때 삶 속에서 그 말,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 살아가기 위해 다시 성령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의 쳇바퀴가 계속해서 아름답게 굴러져 갈 수 있기를, 그 기도의 쳇바퀴가 하나님의 은혜대로 잘 굴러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기도의 시간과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질 수 있어야 합니다. 살아가다 보니까 내 뜻대로 살아가기가 참 쉽거든요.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기가 참 쉬운 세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고백하게 되었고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도, 그 기도의 열매대로 응답대로 살아가는 이유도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오늘도 겸손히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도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심을 진정으로 고백하며 자신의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자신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의 것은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베푸실 겁니다. 삶의 모든 순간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의 전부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사용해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으면 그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참된 기쁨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우리 갈뫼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신 것을 주님께 다시 돌려드리고 오직 주님만 얻는 삶이 되게 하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정말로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실 겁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셨구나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다시 하나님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참된 신앙의 삶을 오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갈매교회에 몸이 아프시거나 마음이 힘드신 분들이 있습니다. 생각나시는 분들을 마음에 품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또 고생하셨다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하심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뒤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